내일은 어디로 낚시를 갈까?
자, 오늘도 어김없이 군우리 사무실에 왔습니다.
밤을 설치며 갯바위에 채비를 하고 첫 캐스팅 나는야 다대포 감성힐러 짜릿한 손맛 아는 사람들만의 그 느낌.
물건을 챙기고 또 오늘도 포인트 남해 파섬을 가기 위해 일찌감치 왔습니다. 오늘은 그러면 안돼님, 군우리 저 세 명에서 일단 남해 파섬
물결 속의 기다림 시간은 멈추고 바람 타고 전해지는 고요한 노래, 파도와 함께 춤추는 긴장감 속에
도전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! 커피 한잔하고 어, 또
내 맘도 따라가는 낚시의 설렘.
좋은 조과를 기대해 봅니다. 오늘도
무거운 마음도 바다에 흘러가고
자, 가까이 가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한방 웃음이 물결 위에 피어나네. 잡을 수 없는 순간들을 품고 살며
자, 오늘도 낚시창고 들려서 밑밥 말고 미끼 사고,
내일 또 다시 찾아오는 그 참맛을.
오늘은 홍무씨도 한 통 산답니다. 자, 수영 한번 시작할게요. 빠르게. 자, 우리 어, 반갑습니다. 대구님 반갑습니다. 자, 지금 우리 잡아네요. 그냥 하네요. 화이팅, 화이팅! 새벽부터 낚시죠. 자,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. 다대포 감성힐러 힐링입니다. 자, 오늘 사용할 채비는 일 호대 삼천 번 엘비디 릴, 그 다음에 이 점 칠오 floating 원줄이고요. 어, 오늘 사용할 어신찌는 이 호 막대찌, 그 다음에 에스지 수중찌 이 호를 사용했고요. 목줄은 일 점 칠오, 삼 미터 정도 줬습니다. 무봉돌에 감성돔 바늘 이 호, 이렇게 해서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길을 자, 아, 그렇습니까? 그 만도 아닙니까? 아, 감사합니다. 화이팅 화이팅. 만도에서 한, 한수 터진 거 아닙니까? 예. 신컨이 터뜨렸나요 또? 아니면 다른 분이 터뜨렸나요? 고기 없다더만 며칠 동안. 지호 지금 바쁩니다. 채비 변경한다고. 어. 반갑습니다. 어. 으. 아. 어. 오.
설치해줄까?
오, 씨. 안 뜨노, 안 뜨노. 아니요, 아니요. 잠시만요, 앵글. 이 뭐고? 아, 카메라, 카메라가 안 뜬다.
갑시다, 갑시다. 갑시다, 갑시다. 감시야.
카메라가 안 뜬다.
봤다, 봤다. 감시다.
어, 오. 어,
감시. 간다. 오, 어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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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다.
오.
안녕하세요. 다대포 감성힐러야. 물고기 감성돔 꿈을 꾸고 있잖아. 음, 수줍은 마음에도 뭐 어때? 너와 난 소통할 수 있어. 전설 속을 헤엄쳐 가볼까? 물결 속의 비밀을 좀 볼까? 어색한 순간도 두렵지 않아. 응원 속에 날아올라. 다대포의 별빛 아래 감성돔 사냥은 계속돼. 여기서 우린 하나 돼. 진정한 힐러가 될 순 없을까? 파도 소리 들리니?
풀어 상쾌한 바람에 숨을 쉬어. 어색한 미소로 다가갈게. 함께 만들어가자 전설의 길. 힘들었던 시간 다 이겨내자. 포기란 단어는 없는 거야. 네가 있기에 가능해진 거야. 다대포의 전설은 이제 시작이야. 다대포의 별빛 아래 감성돔 사냥은 계속돼. 여기서 우린 하나 돼. 진정한 힐러가 될 순 없을까.
눈부신 햇살 아래 바람이 불어오는 모든 게 완벽해요. 당신이 있기에 매일 아침 눈 떠도 기분이 좋아요. 항상 감사해요. 응원해 주셔서. 구독자님들 덕분에 힘이 솟아나요. 음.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게 돼요. 음. 당신의 미소가 내게 큰 힘이 돼요. 언제나 함께 해줘 고마워요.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요. 우린 함께 해낼 수 있어요. 당신의 사랑에 난 감사해요. 매일매일 빛나는 이 순간. 다대포 바다처럼 마음이 따뜻해요. 당신과 함께라면 모든 게 완벽해요. 힘들었던 날들도 이제는 추억이죠. 당신 덕분에 더 강해졌어요. 어떤 날이 와도 난 두렵지 않아요. 당신과 함께라면 난 이길 수 있어요. 언제나 응원해주는 당신의 마음, 그것만으로도 난 충분해요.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요.
우리는 함께 해낼 수 있어요. 당신의 사랑에 난 감사해요. 매일매일 빛나는 이 순간. 어떤 날이 와도 난 두렵지 않아요. 당신과 함께라면 난 이길 수 있어요.
멘탈을 되네요.
언제나 응원해주는 당신의 마음, 그것만으로도 난 충분해요.
어. 멘탈을 변경하자마자 바로 잡아, 잡으셨습니다. 어이, 서울감시.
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요. 우리는 함께 해낼 수 있어요. 당신의 사랑에 난 감사해요. 매일매일 빛나는 이 순간. 시청자님들과 반갑습니다. 인사만 주고받고 부끄러움 많은 다대포 힐러 큰 관심 부탁드려요. 사랑합니다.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. 응원해주셔서요. 여러분이 최고예요.
철수 준비하고 배가 오고 있습니다.
타락한 감생이님이 한수 심하이 키읔.
아, 이제 안전하게 철수하겠습니다.